어, 한 시간.
자, 인터뷰. 왜 출발 안 하십니까?
한 시간이 지연됐어요.
저런.
갑시다. 쇼핑하러.
짐 지켜야 돼. 혼자 갔다 와. <laughs>
이 아저씨 카자흐스탄 때보다 배가 더 나았네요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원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달라요. <laughs> 달라요.
다녀오겠습니다.
식사하러 갑니다. 둘째 날을 무사히 마치고 식사하러 가는 길에 있는 거기가 어딘진 나도 모르겠습니다. 꼬마버스. 어, 타요인데 타요? 꼬마버스 타요.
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한마디 해주세요.
너무 고생 많으셨고 성황리에 잘 마무리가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관장님 앞으로 사랑해주세요.